안녕하세요, 팀갈연구소입니다. 급여 삼백 바이에른 뮌헨 금액별 스쿼드 예시 영상입니다. 백 조부터 오천 조까지 그리고 칠천육백 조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백 조 스쿼드입니다. 그루람 자리와 그루 마테우스 자리는 비엘디 마네나 토츠 키미를 쓰셔도 괜찮겠습니다. 발롱 파팽을 쓰고 가성비 선수들로 채운 백 조 뮌헨 스쿼드입니다. 급여는 오를 남겨뒀는데 이번에 노미나 토티에 가성비 좋은 은카 자원들이 나온다면은 넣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트라이커가 양발이 아니라는 점이 아쉽지만 그래도 나머지 선수들은 다 양발에다가 포백도 가성비가 좋습니다. 백 조 팀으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이백 조입니다. 크게 바뀌는 건 없이 공미만 디씨 케인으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케인 자리에는 토츠 무시알라 오카를 쓰셔도 되겠고 마테우스 자리도 토츠 키미 쓰셔도 되겠습니다. 디씨 케인이 홈그 케인이랑 팔십 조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그냥 홈그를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톱을 디씨 게르트 밀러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백 조 스쿼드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톱을 게르트 밀러로 쓴다면 삼성까지 전부 양발인 스쿼드에다가 수비라인도 괜찮아 보입니다. 이백 조 팀을 찾으시면은 뮌헨도 괜찮겠습니다. 다음은 삼백 조입니다. 톱자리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디씨 게르트 밀러입니다. 공미 자리와 볼란치 자리는 아까 본 선수들 쓰셔도 되겠고 베켄바우어도 씨에이치 오카 쓰셔도 되겠습니다. 또 파바르 자리에도 엘리 요나탄 타로 바꿔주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디씨 게르트 밀러와 디씨 케인 조합이 완성됐습니다. 삼성까지 전부 양발에다가 포백 라인까지 든든해서 삼백 조 팀으로 추천드릴 만한 팀인 것 같습니다. 이제 오백 조입니다. 톱자리를 올려주고 마테우스의 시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히어로 만주키치와 씨씨 마테우스입니다. 만주키치를 쓴다면 첫 번째 treble 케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디씨 알라바를 써서 첫 번째 treble 케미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쁘지 않은 스쿼드로 보입니다. 다만 만주키치가 어디까지나 타겟터이기 때문에 타겟터가 손에 안 맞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기 힘든 스쿼드겠습니다. 다음은 칠백 조입니다. 여기는 이제 게르트 밀러를 쓸 거냐 레반도프스키를 쓸 거냐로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선수들은 전부 같습니다. 다만 레반을 쓰신다면은 두 번째 treble 케미를 받기 위해 키미와 알라바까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스트라이커 두 선수는 픽률도 비슷하고 뭐가 더 낫다라고 말할 정도로 차이가 크진 않아 보입니다. 취향 차이로 보여지고 본인이 톱에 어떤 유형을 쓸 때 게임이 잘 됐는지를 생각해서 톱자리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둘 다 칠백 조 팀으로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스쿼드입니다.
이제 천조 스쿼드입니다. 천조에서는 유티 레반을 써서 두 번째 treble 케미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발론 게르트 밀러를 쓰시고 디씨 마테우스를 볼란치에 쓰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여기는 취향 차이이므로 본인이 선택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성까지 양발에다가 윙들의 체감도 좋고 볼란치는 뭐 말이 필요 없는 자원들의 포백도 괜찮습니다. 비피가 더 생기신다면 케인이나 김민재 자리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조부터는 당연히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뮌헨입니다. 다음은 천오백 조입니다. 여기도 레반을 쓰고 두 번째 treble 케미를 받는 스쿼드와 발론 게르트 밀러를 쓰는 두 가지 스쿼드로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두 번째 treble 케미는 무시알라를 썼는데 비피를 맞추기 위해 센터백들을 가성비 선수들로 바꿨습니다. 비피가 되는 대로 센터백 선수들 먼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르트 밀러를 쓰신다면 볼란치 자리는 마테우스나 키미 아무나 쓰셔도 괜찮겠습니다. 여기는 비피에 여유가 조금 있어서 센터백 선수들을 왼쪽보다 좀 더 올려서 쓸 수 있겠습니다. 또 케미를 따로 챙기는 게 없어서 키퍼도 레이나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오백 조에서는 아무래도 센터백들의 무게감에서 게르트 밀러를 쓰는 스쿼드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뭐 큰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하므로 취향껏 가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조입니다. 이천조에서는 레반과 게르트 밀러의 시즌을 먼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씨유 레반과 원더보이 게르트 밀러입니다. 여기도 사실상 톱 두 자리와 풀백과 키퍼 빼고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둘 중에 뭐가 더 낫냐는 딱히 판단할 수 없겠고 취향 차이로 보여지므로 톱을 보시고 본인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성능은 뭐 뮌헨이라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고 두 스쿼드 모두 훌륭해 보이므로 이천조 스쿼드로 강력하게 추천드릴 만하겠습니다. 이제 이천오백 조입니다. 이천오백 조부터는 현역 케미까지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톱자리를 빼도 현역 케미가 유지되므로 게르트 밀러를 써주셔도 되겠습니다. 아니면 케인을 쓰고 아홉 자리 전부 현역을 받던가 아니면 케인을 쓰고 키미히를 마테우스로 바꿔주셔도 괜찮겠습니다. 케미를 따로 안 챙기신다면 그나브리 자리에는 마네를 쓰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다만 케미를 챙기기 쉬운 뮌헨이고 케미 받는 선수들이 성능도 좋아서 웬만하면 케미를 받는 쪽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흠 잡을 곳이 없는 스쿼드입니다. 굳이 흠을 잡자면은 노이어가 아쉽다는 점인데 그거는 뭐 뮌헨의 유일한 약점이므로 어쩔 수 없겠습니다. 그거 말고는 참 공격에서 만나기 싫은 스쿼드입니다. 오로지 성능만을 생각하신다면 이천오백 조로 뮌헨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삼천조입니다. 삼천조에서는 케인을 써서 현역 케미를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역이 여덟 자리라서 루시우 자리에 우파메카노를 쓰고 톱을 뭐 게르트 밀러나 레반도프스키를 쓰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아니면 키미히를 마테우스로 바꿔주시거나 그나브리를 마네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케미를 받는 선수들이 많으므로 한번 보시고 케미를 받는 쪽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톱에 여기 세 선수는 성능 차이가 거의 없고 취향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이 어떤 유형의 스트라이커를 쓸 때 게임이 잘 됐는지를 생각해 보시고 스트라이커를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케인이나 게르트 밀러를 쓴다면 현역 케미를 챙겨가 주시고 레반을 쓴다면 현역 케미의 두 번째 treble 케미까지 챙겨서 스쿼드 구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천조입니다. 톱을 디씨비 레반으로 올려서 이번에도 두 번째 treble 케미와 현역 케미까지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레반을 빼도 현역 케미는 유지되므로 씨에이치 게르트 밀러를 쓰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베켄바우어 자리에는 금카를 원하시면 마테우스 쓰셔도 괜찮겠습니다. 여기도 톱을 누구로 쓸지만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둘 다 좋은 선수인 건 확실하고 취향 차이로 보여집니다. 본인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선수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천조 스쿼드입니다. 여기는 이제 리베리와 김민재의 시즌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넘버 세븐 리베리와 이십사 챔 김민재입니다. 레반을 빼도 현역을 받음으로 씨에이치 게르트 밀러를 쓰셔도 상관없겠습니다. 리베리 자리에도 디씨비 마네를 쓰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모두 좋은 선수들로 보여서 취향껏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칠천육백 조 스쿼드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까 오천조 스쿼드에서 업글 방향으로 이렇게 잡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짜본 칠천육백 조 스쿼드입니다. 톱자리는 둘 중에 아무나 쓰셔도 되겠고 베켄바우어, 마테우스, 키미 셋 다 써주셔서 뮌헨의 최강 중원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구단 가치가 이쯤 되면은 어설픈 선수를 넣어서 케미를 받을 바에야 이렇게 그냥 확실한 선수들 넣고 차라리 케미를 안 받는 게 더 나아 보입니다. 톱부터 키퍼까지 구멍 없이 깔끔하게 잘 나오는 칠천육백 조 뮌헨입니다. 칠천조 정도로 뮌헨을 생각 중이시라면 요 정도로 가주시는 게 어떨까 싶은 스쿼드입니다. 이렇게 칠천육백 조 뮌헨 스쿼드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